오늘은 진요한 성경 오늘은
이제 읽기 요한
1서
5
장입니다.
시작해
시작해
요
Let's go go go!
go go go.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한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빠 이거 외우고 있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렇지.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그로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은 자는 자기가
자기 안에
자기가
자기 안에 자기 안,
자기가
자기 안에, 자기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그렇지. 성경 좀 보면 안 될까? 안 읽는 말이야.
아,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니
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거하시니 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언니도 집중하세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니,
야, 집중하세요.
그를
네가 안 읽는 건 안 볼 거야.
향하여 우리가
가,
가진 바 담대하이
바, 이것, 이니,
이거한 이니 그의 그대로 어무을
무엇을
무엇?
구하,
구,
구하면 그
들,
도망가.
들.
드.